우리 감독님 또 하나 먹어요. 이런 거 좋아하나? 괜찮아요? 안 괜찮은 표정인데? 안녕하세요. 맛있는 것을 만들어드리는 남자, 맛있는 것을 소개시켜드리는 남자, 맛남tv 썰맨입니다. 안녕하셨어요. 햇마늘이 나오기 시작하면서부터 나오는 마늘쫑인데요. 이 반찬 하나면은 술안주도 되고요, 밥 반찬도 되고, 이 남아있는 간장 국물에 또 계란 하나 또 후라이 딱 해가지고 먹게 되면 그 맛이 일반적인 또 간장의 풍미하고는 굉장히 다른 느낌의 이 마늘쫑 반찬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의외로 이 마늘쫑 반찬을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재료 소개해드리면요, 식용유, 진간장, 물엿, 물, 깨 정도만 있으면 누구나 손쉽게 만들 수 있는데요. 단 하나 좀 다른 게 있다면요, 제 방송에서 하는 이런 레시피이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대로 살짝 좀 물컹한 느낌의 그런 푹 익은 마늘쫑 레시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마늘쫑은요, 한 단 기준입니다. 일단 끝단은요, 제가 잘랐습니다. 이때 주의하실 사항은요, 이 단을 묶고 있는 이 끈을 풀지 마시고요, 지저분한 끝단이 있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쏙 빼서 일렬 맞춘 다음에 앞쪽만 이렇게 잘라내면 간단하게 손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뒷단에는요, 마늘이 꽃을 피기 위해서 몽오리를 쥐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도 하나하나씩 이렇게 찾아서 이렇게 잘라내 주시면 오랜 시간 손질하지 않아도 약 한 1분이면 마늘쫑 손질을 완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씻을 때도요, 마늘쫑 단을 묶고 있었던 이 끈을 풀지 마시고, 자, 이 상태로 흐르는 물에 이런 식으로 깨끗하게 앞뒤로 세척해 주시면 간단하게 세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앞뒤 끝단을 잘라낸 이 마늘쫑은요, 이때도 중간에 이 끈을 풀지 마시고 4등분 나오겠네. 하지만 잎 크기의 형편에 따라서 3등분까지 하셔도 되겠지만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똑같은 일정한 크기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나중에 이 끈을 풀어내주면 되겠죠. 칼로. 마늘쫑 너무 쉽습니다. 너무 간단해서 영상이랑 또 소개를 시켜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고민을 했던 그 영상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오, 다 내려가네요. 마늘쫑 바로 볶아보도록 할게요. 자, 식용유는요, 종이컵 기준으로 약 3분의 1컵 준비했습니다. 모두 다 넣어주시고요. 마늘쫑 먼저 넣겠습니다. 마늘쫑 한 단 기준입니다. 한번 볶아내 주는데요. 전문 용어죠? 네, 들들들 볶아주시면 됩니다. 마늘 자체가 아린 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다진 마늘이나 후추 이런 것들은 절대 들어가지 않고요. 자, 이렇게 다닥다닥 소리가 난다는 거는 잘 익어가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숨이 죽을 때까지 볶아줍니다. 자, 이렇게 어느 정도 이제 익었죠? 여기에다가 이제 진간장 2분의 1컵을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간을 해줍니다. 간장과 기름이 만나면서 유화되기 시작합니다. 이제 여기에 우리가 더할 것은 단맛이에요. 식감을 단단하게 아삭하게 드시고 싶은 분들은 물엿 넣고 살짝 마무리하면 되고요. 저같이 이렇게 물컹한 식감 좋아하시는 분들은 물을 넣고 이제 졸이게 될 겁니다. 마늘쫑의 이 간장의 색감이 이 코팅이 돼야 돼요. 까맣까맣하게 코팅이 된 이후에 이제 물엿을 넣어서 삼투압 현상에 의해서 이제 더 물러지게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면 됩니다. 올리고당보다는 이 물엿이 단맛이 훨씬 더 좋아요. 전체적으로 한 바퀴 이렇게 둘려서 코팅을 한다라는 느낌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양 얼마 넣어요 중요하지 않아요. 단맛은 뒤에 더 조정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마늘에 있는 수분이나 이런 것들이 삼투압 현상에 의해서 간장 양념 속으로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마늘쫑이 물러지면서 이 식감의 정도를 조절하셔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물을 조금씩, 많이 넣지 마세요. 조금씩 넣으면서 졸여 나가시면 됩니다. 간장 한번 맛봐볼게요. 지금 간이 맞으면 안 돼요. 살짝 슴슴하면서 간장의 풍미만 느껴지면 됩니다. 어차피 물이 들어갔기 때문에 물이 이제 기화되면서 이 간장이 졸았을 때 이때 간이 맞아야지 맛있는 마늘쫑을 만드실 수 있는 거예요. 이 상태로 이제 중약불로 조정해서 졸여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점 간장이 졸고 있습니다. 부드러운 식감이 될 때까지 저는 익히겠습니다. 하나 먹어볼게요. 우리 감독님 또 하나 먹어요. 이런 거 좋아하나? 괜찮아요? 안 괜찮은 표정인데?
네, 처음 먹어보고.
아, 처음 먹어. <laughs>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식힌 다음에 드셔야지 훨씬 더 풍미 있고 맛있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자, 마늘쫑을 접시 위에 가지런히 이렇게 담아주면 여기에 이제 통깨를 솔솔솔 솔솔솔 뿌려주게 되면, 자, 이렇게 마늘쫑 볶음이 완성됐습니다. 그 밑에 이 부분 있죠? 이 간장 국물. 이 간장 국물에 그 다음날 이제 밥을 비벼 먹게 되면요, 정말 환상의 맛입니다. 저장 방법은 식혔다가 락앤락이나 이렇게 공기가 통하지 않는 밀폐 보관 용기에 보관하시게 되면요, 한 달까지도 보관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맛봐볼게요. 맛보고 자식할 것도 없죠. 아삭거리면서 쫀득거리는 식감이 이 두 가지가 공존하는 그런 맛입니다. 짭조름하면서 달큰하면서도 이 마늘쫑이 가지고 있는 풍미가 간장 안에 싹 배어들어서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햇마늘이 나오기 시작하면서부터 약 여름철까지 즐길 수 있는 먹거리 반찬 중에 하나인데요. 누구나가 손쉽게 도전할 수 있는 이 세 가지 양념 비법으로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입맛 없고 밥맛 없을 때 이 마늘쫑 반찬으로 맛있는 식사 시간 가져보기 바라겠습니다. 다음번에도요, 유익한 정보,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